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발표된 뉴스에 따르면 무려 3000% 이상 급등한 소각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생각보다 복잡한 시장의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단순한 소각 뉴스만 보고 투자 판단을 내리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소각률 급등 배경부터 on-chain 데이터로 본 시장의 심리, 그리고 향후 전망과 비트코인 차트 분석까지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가장 큰 화제가 되었던 지표, 바로 시바이누의 소각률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무려 3000% 이상 급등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처럼 토큰이 대량으로 소각이 되면 시장에 떠도는 공급량이 점점 줄어들고 이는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언제까지나 잠재적인 상승 요소일 뿐 무조건 상승한다고 단정을 지을 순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는 가격에 영향을 주는 여러 변수가 존재를 하니깐요. 그럼 소각률은 올랐는데 다른 지표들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시바이누 on-chain 활동은 전체적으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총 이체량은 1% 정도 감소를 하였고 활동 주소도 40% 정도 감소를 하였습니다. 1일 거래량 건수도 40% 정도 감소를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사람들이 시바이누를 덜 사고 덜 보내고 덜 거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이 시바이누에 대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거래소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시간 기준 거래소 순입금량은 무려 마이너스 126% 정도나 감소를 하였습니다. 이건 매도하려는 물량이 줄어들었다는 신호입니다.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이죠. 하지만 동시에 거래소 전체 보유량은 폭 증가를 하여 현재 147억 시바이누가 거래소에 남아 있습니다. 이건 일부 투자자들이 기회가 오면 팔겠다 라며 대기하는 모습입니다. 즉 가격이 오르면 언제든지 매도세가 다시 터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지금 시바이누를 팔 타이밍인가? 현재 시바이누는 강한 소각 모멘텀에도 불구하고 시장 참여도가 낮고 거래량도 줄고 있습니다. 매수세도 눈에 띄게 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확신은 없지만 관심 정도는 있다. 이럴 땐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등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정적인 추세 전환과 거래량 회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시바이누의 소각률 급등은 분명 좋은 뉴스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가격이 반드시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거래량, 유동성, 투자자의 심리, 그리고 거래소 활동을 모두 종합적으로 봐야 진짜 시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에 남아있는 물량이 언제든 쏟아질 수 있는 점, 그리고 거래 활동이 줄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지금 강한 매수 구간이라기보다 관망하거나 소액 접근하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차트로 넘어오게 되면 현재 하단을 두 번 찍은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패턴은 double bottom 패턴으로 보여지고 있고, 해당 double bottom 패턴은 앞으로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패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큰 상승이 이루어지려면 해당 넥라인 부분까지 돌파가 완벽하게 일어나는지까지 추가적으로 관망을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관점으로는 해당 시바이누 코인 자체가 20%, 30% 수익 보려고 투자를 하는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좀 높은 부분에 개인적인 목표가를 설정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보나치 이제 0.5 부근인 지금 코인을 사신다고 치면 한 60% 정도의 수익권이 되겠죠. 절반 매도를 추천을 하고, 그 다음 매도가는 전 고점 부근인 160% 부근까지 보고 있습니다. 차트의 패턴상 고점을 넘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추가 상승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가는 오늘 가격에서 160%의 수익을 기대를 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나 다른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려면 비트코인이 같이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 아주 이상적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해당 고점선에서 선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길게 이어졌던 하락 추세선이 생기게 되며 이 하락 추세선은 1월, 해당 부근 1월 고점 돌파 이후 수개월 동안 비트코인 가격을 누르고 있던 강한 저항선이 생겼습니다. 이 해당 선을 넘기기 위해 비트는 여러 번 시도를 하였지만 벽처럼 작용이 되어 매수자들을 밀어냈고 결국 다시 하락을 유도를 했습니다. 4월 중순 비트코인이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지금 어느 정도 상승을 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은 95K 부근에 머물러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이전 고점과 맞닿아 있는 중요한 수평 저항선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앞전 차트를 보게 되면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버텨준 부분이기에 상승 중인 지금은 저항 가격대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RSI 지표를 보게 되면 현재 과열 구간이 아닌 68%라는 수치로 이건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시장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눌림을 지속적으로 지금 받고 있는 모습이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상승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봉상 해당 수평 저항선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게 1차적으로 중요 포인트이며, 만약 이곳을 돌파한다면 다음 타깃이 어디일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체크는 제가 먼저 해놨지만 1차 목표가는 97.5K에서 98K 부분이 1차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2차 목표가는 심리적인 마지노선이죠. 100K, 땅 100K 구간이 2차 목표가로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장기 목표가는 꼬리를 달지 않은 이 해당 고점 부분이죠. 106K, 106K까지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 조정이 오더라도 이전 추세선이 지지선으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 91K에서 92K 구간이 재진입에 좋은 구간이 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추가로 데이터를 봐도 지금 상황은 매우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방금 크립토 퀀트의 자료를 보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유입되는 자본금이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는 단순히 거래소 입출금이 아닌 장기 보유자의 축적 움직임, 스테이블 코인의 증가, 그리고 단기 투기적 자금이 감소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의 시장은 단순한 단타 세력이 아니라 중장기 상승을 노리고 있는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모습입니다. 물론 항상 상승만 있는 것은 아니죠. 이런 강세 패턴 중에서도 단기 조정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94.7K 달러에서 92K까지 단기 하락은 건강한 눌림목으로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러한 조정을 공포의 구간으로 볼 것인가, 기회의 구간으로 볼 것인가 하는 시각 차이입니다. 강한 추세는 눌림 속에서도 기회를 주고 지금 바로 그런 구간에 진입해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 시장이 얼마나 중요한 전환점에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상승 흐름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의 시작일 수 있다는 점, 기술적, on-chain적 근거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공포보다 분석이 필요하며 불안보다 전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투자하실 때 손절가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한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러한 정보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카카오톡 링크로 숫자 10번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정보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리플, 비트, 전체적인 시장 상황, 뉴스들 받아가셔서 꼭 의미 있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